어떡해, 보여줘, 엄마. 보여줘봐. 집에 와서 붙여줄게. 한 개 더 있어?
응.
그래, 하나 더 만들었어? 뭐지? 궁금하다. 궁금하다. <laughs> 엄마 궁금하다. 아린이 뭐 만들었지? 궁금하다. <laughs> 응, 아린이가 머리 잘라주고 있어? 너무 잘 자른다. 보자. 근데 눈이 보여?
응?
눈이 보여?
응?
응. 아린이 머리카락이 너무 길어서 앞이 안 보였대. 어, 너무 짧은 거 아니에요?
네.
<gasps> 너무 잘 잘랐네. 와, 최고. 줬어?
응.
보자, 엄마 보여줘. 앞모습 보여줘. 안녕. 아, 아린이가 손도 만들었어? 언제 볼도 붙였대? 너무 잘한다, 혼자서. <gasps> 잘한다. 오, 그 다음에 꾸불꾸불도 해줘. 여기 있네. 꾸불꾸불.
이거는?
그거 끝났어. 성공! 두 번째 미션 꾸불꾸불이에요.
꾸불이에요?
네, 꾸불꾸불이에요.
엄마 꾸불꾸불 졸랐어?
어, 꾸불꾸불 잘라주세요.
꾸불 꾸불 꾸불.
<laughs> 말로만 꾸불꾸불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?
꾸불.
그렇게 대놓고 먹고 있네. <laughs> 어? 어? 어이? 재밌어? 너무 잘했는데 혼자. 봐봐, 바지도 입고.
우와.
우와, 잘한다. 우와, 또 어디가? 지금 한 바퀴 돌았네. 어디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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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gasps> 너무 잘 간다, 진모. 진모 어디가? <laughs> 어디가? 우와, 어디가?
우와, 여기! 여기! 우와, 잡았어, 이거. 잡았어.
나 이거 하고.
더 세게. 더 꽉 조아야 된대. 잘했어. 앉을까? 앉아, 앉아. 앉아, 앉아. 풀 거야?
응.
풀어봐봐. 자동차 분해시키기. <gasps> 잘한다, 아린이. <laughs> 아, 그렇게 또 할 거야? 뭐 만들 거야?
마트.
마트?
응.
마트도 만들 수 있어?
아니.
똑똑한데 그럼 볼까? 선생님 보여줄게. 봐봐요. 이 친구 누구라고?
고라니.